안녕하세요. 기도라는 것은 얽힘입니다. 얽힘이라는 것은 뭐냐? 하나가 되는 거죠. 관세음보살과 하나 되는 겁니다. 옴마니반메훔, 관세음보살의 마음이죠. 관세음보살의 마음, 그렇습니다. 여의주가 되어서 연꽃 위에서 모든 업장을 소멸하고 모든 공덕을 드러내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의주, 여의주가 뭐지요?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구슬이다. 이렇게 말하죠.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 바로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뜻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 뜻이 어떠해야 할까요? 내 뜻이 커야지요. 그죠? 큰 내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 바로 옴마니 파드메입니다. 연꽃 위에 있는 모든 것을 이루어주는 그런 보배구슬입니다. 그러면 이 기도를 언제 해야 할까요? 항상 해야 됩니다. 왜? 관세음보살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만 관세음보살의 마음이 되고 기도하지 않을 때에는 관세음보살이 아니다, 중생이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중생이죠. 중생심으로 관세음보살, 우리 본래 마음을 부려먹으려고 하는 거죠. 공덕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관세음보살을 걸림 속으로 묶어내는 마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시시때때로 관세음보살의 마음과 함께합니다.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의 마음을 항상 함께합니다. 옴, 관세음과 하나 됩니다. 관세음의 마음으로 얽힙니다. 나의 마음에서 작용이 일어날 때 바로 관세음의 마음이 됩니다. 내 마음이 관세음이 됩니다. 내 마음이 관세음이 된 그 결과 바로 무엇일까요? 내 마음이 관세음이 되었을 때 내 마음은 관세음보살의 마음, 무엇으로도 바뀔 수 있고 무엇이든 다 가능한, 그 무엇에도 걸림이 없는 관세음보살의 마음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 무엇에도 걸림이 없는 큰 마음, 그것이 바로 뜻대로 이루어지는 마음, 여의주의 마음입니다. 작은 마음으로 뭔가를 이루었을 때 무엇인가에 걸림이 되고 한계 속으로 빠져버리게 된다. 그렇습니다. 그런 작은 마음은 여의주의 마음이 아닙니다. 마니 보배의 마음, 바로 끝없이 넓고 밝고 큰 마음입니다. 빛을 드러내되 눈부시지 않는, 안팎을 모두 밝게 하는 그러한 빛입니다. 그러한 빛으로 어떻게 될까요? 모든 업의 장애, 바로 어둠을 소멸합니다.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모르고 이룬 그 모든 것, 바로 업의 장애였습니다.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를 모를 때 나는 그 어둠에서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옴, 관세음의 마음과 하나 되어서 많이 크나큰 마음으로서, 크나큰 관세음의 마음으로서 반매, 파드메, 연꽃 위에서 뻘밭에 있으면서 뻘에 물들지 않는 연꽃의 삶을 살아가면서 훔, 모든 업장을 소멸합니다. 모든 업장을 소멸한 결과 모든 공덕이 드러납니다. 모든 공덕을 드러내는 삶, 바로 신통의 삶입니다. 옴 마니 반메 훔. 시도 때도 없이 수시로 나의 마음을 확인하는 진언입니다. 내 마음을 끝없이 확인해 나가는 하루하루, 순간 순간의 삶, 바로 옴마니반메훔입니다. 나의 모든 업에서 장애를 소멸하는, 나의 모든 업이 공덕으로 이끄는 길입니다.
생각이 일어났을 때 생각을 생각으로 바꿀 수가 없지요. 그렇습니다. 옴마니반메훔에 집중하여서 지금 일어나는 생각을 후 거둡니다. 그 장애를 벗어납니다. 생각의 한계를 벗어났을 때 우리가 창의력 가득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의력 가득한 삶, 그 무엇에도 걸리지 않고 그 무엇에도 제대로 대응하는 오늘 하루의 삶, 옴마니반메훔의 삶, 관세음의 마음으로 모든 장애, 모든 어둠, 모든 걸림, 모든 갑갑함을 소멸하는, 모든 그리하여 모든 공덕을 드러내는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삶을 축원합니다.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들의 마음은 관세음의 마음입니다. 내가 서 있는 내 생각이 일어나는 이 자리가 바로 연꽃 위의 자리입니다. 옴마니반메훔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옴마니반메훔으로 이루는 밝은 삶, 걸림없는 공덕의 삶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